안녕하세요. 차별화된 변호사 성정모입니다. 아, 이제 날이 이제 겨울이 가고 봄이 오면서 이제 취업 시즌이 되잖아요. 취업 시즌에 걸맞는 콘텐츠를 하나 마련했습니다. 그러니까 요새 대부분 취업을 하려고 하면 어떤 식으로 하나요? 저도 이제 과장으로 이제 중앙행정심판위원회 국토해양 심판과장으로 갈 때 처음에 이제 나라 일터 아니면 알리오 이런 데에서 보면 채용 공고가 나옵니다. 그 채용 공고에 어떠어떠한 조건을 갖춘 자라는 하면 처음에는 이제 서류를 전용을 하죠. 그래서 서류를 보고 일정한 조건에 합당한 사람을 좀 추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서류 전형에 합격했습니다. 이제 연락이 오잖아요. 그럼 그 다음에 이제 뭐가 이루어져요? 면접이 이루어지지 않습니까? 그래서 면접을 보고 그래서 음, 상황에 따라서는 이제 뭐 채용을 한 명을 한다라고 하면은 한 뭐 이 배수, 삼 배수, 보통 삼, 사 배수에 따라서 이제 면접 합격자가 결, 결정이 되고 그 중에 이제 인사검정 등을 통해서 최종적으로 딱 한 사람이 결정이 되잖아요. 그래서 최종 합격자 누구, 이제 뭐 이름은 안 나오고 뭐 저 같은 경우는 성땡모라고 하나 아니면 성땡땡 해가지고 이렇게 공고가 나오잖아요. 그렇게 처음에 서류 전형, 그 다음에 면접, 그 다음에 뭐, 어, 뭐 전력공사 이런 데 보면은 뭐 임원 면접, 뭐 피피티, 뭐 여러 가지 단계가 막 두세 단계에서 끝나는 <laughs> 경우도 있지만 네다섯 단계까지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이제 그렇게 이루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최근에 이제 하급심 판례 중에 어떤 게 있냐면, 이 사람이 서류 전형에도 통과를 했어요. 이 면접에도 통과를 했어요. 그러니까는 이분이 이제 채용 후보자 공고가 나왔어요. 어, 최종적으로 서류하고, 어, 면접까지 해보니까 이제 한 사람, 이제 한 사람 뽑는 건데 한 사람이 최종적으로 채용 후보자가 됐다라고 해서 공고까지 이루어졌어요. 그렇게 공고까지 이루어지고 나서 당연히 그러면 아, 내가 조만간 곧 채용이 되겠다라고 생각하거나 아니면 어, 나 채용이 됐네 라고 생각했을 거 아니에요. 그런 상황에서 어, 뭐 여기는 조금 높은 직이었기 때문에 저를 음해하는 어떤 그 보도 같은 게 이루어지다 보니 최종적인 결정에 있어서 어, 이 피고가 아니, 내정 후보자에서 철회를 했습니다 라고 해서 내정 취소 통보가 저한테 왔어요. 그러니까 제 입장에서는, 아, 나는 당연히 거기에 그 저기 뭐야 채용이 돼서 언제 출근하느냐 이것만 남겨져 있는 상황에서 나에 대해서 언론에 보도가 됐다, 뭐 몇 가지 점에 대해서 보도가 됐다는 이유로 나한테 취소 통보를 하니까 내 입장에서는 너무 좀 억울하겠죠. 그러니까 이분이 소송을 냈어요. 나에 대해서 내정 취소 통보를 한 거 자체는 일종의 말하면 이미 걔랑 그 채용 후보자 공고가 된 상황에서는 근로계약이 체결이 된 거다. 근데 나한테 취소 통보를 한 거는 해고다. 그러면 해고가 되려고 하면 해고 사유가 있어야 되는데 내가 무슨 해고 사유가 있느냐. 해고 사유도 없다. 그러거나 아니면 나한테 그 근로계약이 체결이 안 된다라고 해도 나한테 내정 취소를 하려고 하면 취소 사유가 있어야 함에도 불구하고 어, 취소 사유 자체가 없으니까는 이 통보 자체의 취소 통보는 무효다라고 주장을 했어요. 그래서 이런 사유뿐만 아니라 이제 이런 그 과연 그러면 그러한 일련의 그 직원을 채용하는 절차에서 언제 근로계약이 체결된 것으로 볼 것이냐라는 부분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요새는 다 그런 식으로 서류 전형한 다음에 면접 보고 그 다음에 이제 어 채용 후보자 공고를 하거나 아니면 뭐 어 최종 합격자 통, 공고, 통보 이런 걸 한 다음에 일정한 시간이 지나고 난 다음에 이제 실제로 근무를 하게 되는 이러한 일련 과정에서 어떤 시점이 근로계약을 체결한 거냐라고 하는 부분에 있어서 우리가 이제 모든 계약은 청약과 그 승낙에 의해서 계약이 성립이 됩니다. 근로계약도 마찬가지예요. 그런데 이제 채용 공고를 한다라고 하는 것은 나는 이러한 조건에 있는 사람을 뽑겠습니다 라고 하는 유인책이에요. 그거에 대해서 내가 어 그럼 나는 그 회사에 가겠습니다 라고 해서 서류를 냈다 라고 하면 그 순간 나는 청약을 했다라고 보는 거예요. 그러면 이 상대방이 조건을 보고서는 마음에 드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을 딱 지정해서 어 나 얘가 마음에 들어. 그러면 그 사람에 대해서 승낙을 한 거지 않습니까? 그러면 청약이 있고 승낙이 있으니까 그때 근로계약을 체결한 거다라고 볼 수 있는데요. 대부분의 그 채용 공고나 아니면 나중에 뭐 어, 서류 같은 거에 내는 거에 보면 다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유의사항으로. 유의사항으로 뭐가 있냐면 제출된 서류에 기재된 내용이 사실과 다르거나 아니면 합격자 통지 후라도 신원조회, 학위 검증 등을 통하여 결격 사유가 발견된 경우에는 합격 또는 채용을 취소할 수 있습니다. 라는 문구가 거의 대부분 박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사안에서도 채용 후보자 공고를 했다라고 해서 근로계약이 체결이 된 거는 아니라고 합니다. 그 유의사항에서 어, 면접까지 해서 내가 어쨌거나 적절한 대상자다라고 했지만 그 다음에 신원조회도 하고 그 다음에 학위검증도 하는 그 상황에서 문제가 발생된 게 확인이 돼 있는 상황에서 내정을 취소한 거는 아직 근로계약이 체결되지 않은 상황에서 어, 너는 결격자로서 대상자가 될 수 없다라고 해서 통보를 한 거기 때문에 애초에 만약에 근로계약이 체결이 됐다라고 하고 나한테 취소 통보를 하면 그게 해고가 될 수 있지만 근로계약이라고 하는 것은 이렇게 최종 후보자로 통지를 했다라고 해도 이제 해약, 해약권, 피고가 이제 그 뒤에 검증을 하는 과정에서 어, 적, 부적절한, 음, 그 내 위치로서의 어떤 부적절한 사유가 발생을 하면 언제든지 그 취소할 수 있는 그런 해약권을 유보해 놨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는 조건부 근로계약이라고 볼 수 있다는 거죠. 그러니까는 그래서 어, 어, 가사, 어, 만약에 아, 원고한테, 그러니까 피고가 채용 후보자 명부에, 명부에 이렇게 그 최종 후보자라고 공고를 해서 그 가사 근로계약이라고 볼 수 있는 여지가 있다라고 해도 그 뒤에 어떤 검증을 통해서 언제든지 일정한 사유가 발생하면 해제할 수 있다라는 해약권을 유보해 놨기 때문에 그런 사유가 발생을 한 상황에서 너에 대한 내정 취소라고 하면 처음부터 근로계약이 있었다라고 볼 수 없다. 처음부터 근로계약은 없었던 걸로 보는 그렇게 된 거기 때문에 그러면은 내정 취소 사유가 뭐, 뭐냐라는 부분에 관해서 이제 언론 보도가 나오면서 이 사람이 이제 그 전에 얘기 안 했던 음, 과거에 징계받은 전력이 있던 게 드러났어요. 그러니까는 그런 징계받은 전력을 가지고서는 네가 그 지위에 있기에는 적절치 못하기 때문에 내정 취소를 한 거다. 그리고 그 부분은 충분히 유의사항에서 나중에 취소가 될 수 있다고 명시를 해놨기 때문에 거기에 해당돼서 너는 처음부터 근로계약이 체결이 된 것도 아니고 그 내정 취소 통보가 어, 위법하다라고 볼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요런 그 근로계약의 체결 시점을 언제로 볼 거냐라고 하는 것은 아이엠에프 때 그때 판례가 되게 많았습니다. 그때 이제 뭐, 어, 최종적으로 직원으로, 직원으로 채용이 됐습니다라고 통보를 해놓고 난 다음에 아이엠에프가 터져가지고 회사가 이제 뭐 크게 문제가 되니까 이제 그 출근하는 시점을 알려주지 않고 나중에 취소를 막 그 이제 더 직원으로 채용할 수 없다, 뭐 직원 채용 자, 절차가 취소됐다, 뭐 이렇게 하니까 이제 사람들이 많이 다퉜죠. 근로계약이 이미 취소가 되는데 회사의 내부 사정만 가지고 나한테 해고를 하는 건 부당하다라는 해서 이천 년도 그때 소송이 많은데요. 그래서 판례는 그걸, 어, 근로자의 청약, 그 다음에, 어, 그 승낙이 있지만 그건 해제권, 해약권을 유보한 승낙이다, 이렇게 본 판례가 있기 때문에, 어, 우리가 나중에 이제, 어, 그렇게 최종 후보자로 등록이 됐으면 근로계약을 체결한 거다라고 단정할 수는 없다라는 점에서 오늘은 채용 내정 취소 통보가 해고 통지인가 라는 부분을 한 콘텐츠로 잡아봤습니다. 뭐 이와 관련해서 궁금한 사항이 있으시면 댓글 달아주시거나, 어, 문의해 주시면 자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 차별화된 변호사 성정모였습니다. 감사합니다.